왜요, JAEHWAN 씨 왜요? 왜요?
왜? 왜? 아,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.
그렇지, 그렇지.
아.
거의 올리브야.
너무 맛있는데요? <laughs> 아.
먹는 거 가지고 그냥 오물통통 그냥 볼도 귀엽고.
너무 맛있다.
꼬막!
저 꼬막 진짜 좋아하거든요. 꼬막 비빔밥. 이런 거. 딱 꼬막 먹고 나서.
아, 먹을 줄 안다, 먹을 줄 안다.
이 꼬막의 매력이 뭐예요?
짭조름하면서도 그 매콤함. 살짝 그 바다의 향기가 또 있으면서 입에 들어왔을 때 그 쫄깃한 식감.
쫄깃쫄깃. 예? 그렇지. 자, 마지막으로 하면서 잘 먹었죠 해줘.
아, 잘 먹었다. 아. 아우.
야.
다른 얼굴이다.
예.
아.
아월이다. 아버지의 얼굴이다.
아, 우리 큰아빠인 줄 알았어, 큰아빠.
대박. 돌멍게 처음 먹어보는데? 이야. 이야, 이거, 야. 이야, 이거 살이 엄청 통통해요. 야. 진짜? 지금 바다입니다. 남해 바다예요. 지금 제 입안, 입 안이. 이렇게 해서. 혼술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딱입니다. 아, 이거 완전 그거다. 완전.
완전 멸치 우린 이거. 도다.
여기다 국수 내면 딱 잔치국수.
그렇지.
김 넣고.
야, 얘는 어린데 왜 이렇게 우리 정서야?
<laughs> 포장마차 좋아해가지고.
아, 진짜?
와, 저 깻잎 딱 싸 먹으면은.
아, 뜨거. 밥도 엄청 많이 주시네. 그래.
찐친 우정캉스.
먹어, 먹어. 많이 먹어.
아, 참. 먹자, 먹자.
야, 너는 호캉스에서 뭐 해보고 싶었어?
호캉스에서 뭐 해? 그냥 누워 있는 거지 뭐. 누워서 그냥.
그게 궁금하다니까? 호캉스 왜 하고 싶은지. <laughs> 왜 그래? 무슨 표정이야? <laughs> 이거 무슨 표정이야? 마음에 안 들어?
야, 너무 맛있어. 와. 야, 내가 원래 수박 주스가 1등이었거든?
응.
얘 완전 영순이, 영순이.
영순이?
응. 와, 미쳤다. 와. 맨날 닭가슴살 먹다가.
아유, 아이스. 왜 이렇게 부들거리면서, 야, 무슨 회덮밥처럼 먹어. <laughs> 아이스크림, 빙수를 무슨.
야, 그리고 이게 안 달아, 그렇게.
응.
다이어트 되겠네. 이 정도만 먹으면 살 안 찌지.
야.
잘 나왔다, 잘 나왔어.
야. 아, 국밥처럼 먹지 말라고. <laughs> 무슨 이러면서 먹어.
아, 이게 진짜 시원하다라 얘기하는 거야. <laughs> 이런 걸 시원하다라 얘기야.
김말이 완전 맛있어.
다들 너무 잘 먹는 것 같아.
그러네, 진짜 너무 잘 드시네. 김말이가 다 똑같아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어디 라면집 있는데 라면집?
재환아.
네.
많이 먹는구나. <laughs> 라면을 먹자는데. 야, 이쁘다.
여기 귀엽다.
너무 예뻐.
그만 좀 먹어라. 내가 배부르다.
배불러요.
어우, 죽을 것 같아.
호루라기 하나 불어야 되겠는데.
이건 하나 불자요.
요거 하나 불어야 돼.
네가 많이 먹네. 바람은 내가 잡고 먹는 건 얘가 다 먹어.
자, 예, 반갑습니다. 예, 저희 준호 투어에 오신 우리 관광객 여러분 환영합니다. 예.
우리한테 특별히 서비스를 지금 제공해 주신 거야. <laughs> 표정 봐라.
시원하네.
남자다잉. 야, 제니 남자다잉.
야, 이거 뭐?
야, 야, 이 view가
야, 이거 너무 아름다운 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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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iew. 야, view가 너무 아름다운
down down view.
야, 진짜 아우, 진짜 노당 뒹굴뒹굴하자. 야. 야, 이거 김 나는 거.
응.
야.
붕어빵 선전 들어올 것 같아.
<clears throat> 광고주분들 보고 계신가요? 네. 제가 아이고 추러스가 익을 때까지 시간이 좀 걸리니까 노래 한 곡 살짝 뽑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의 신곡 안녕 못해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못해 네가 없이 난 안녕 못해 살 수 없어 난 나만 이런 건가 봐 너는 괜찮나 봐 참 나빴다 미치도록 그리워 부서지게 너를 불러봐도 그대 나만 이런가 봐 너는 괜찮나 봐 참 못됐다 너 없이 안녕 못해. 감사합니다.